산비탈에 트럭 한 대가 들어서자 오전 내 수확했던 호두 상자 앞에 모여드는 사람들. 일제히 묵직한 상자를 하나씩 들고 이동하는데요. 늘어선 호두 상자 행렬에 트럭이 금세 채워졌습니다. 묵직한 무게로 느려진 트럭은 이제 어디로 갈까요? 작업장 옆 하차장. 이제 본격적으로 청피 호두를 상품화하기 위한 작업을 시작하려나 싶었는데, 잠깐, 설마 이렇게 쌓아놓고 그냥 가는 건 아니죠?
지금 이건 수확한 거를 갖고 와서 여기 적재를 해놓고 지금 삭히는 거예요.
삭혀요? 홍어도 아닌데?
일정 시간이 지나야 청피가 잘 벗겨지기 때문에 기계 작업을 할 수 있거든요. 이거를 보면 가위를 이렇게 해보면 이런 거는 이제 삭혀진 거예요. 약간 하루 정도 있으면 더 잘 까지거든요. 이렇게 쏙 빠지는 거, 이런 시점이 삭힌 거고요. 아, 여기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안 되잖아요. 이렇게 밀리는 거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한 거예요.
그럼 청피 분리를 쉽게 하려면 얼마나 삭혀야 하나요?
보통 수확을 하고서 5일에서 7일 정도, 요 정도 예상하면 돼요.
삭힌 청피가 잘 분리되는 건 알겠는데 7일이나 기다리는 건 너무 지체되는 시간이 많은 거 아닌가요?
이제 일반적으로 기계에 따라서 틀린데 이런 거를 넣어서 이렇게 갈듯이 이걸 표면을 갈아서 하는 것도 있거든요. 삭히지 않았을 때는 기계에다 넣으면 이게 다 다시 분리를 해야 돼요. 작업을 해도 효율도 없고 떨어지고, 그래서 저희는 이제 대량으로 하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요 기간을 조금 기다려서 기계를 빨리 작업하는 게 이게 적당한 것 같아요.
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, 삭힌 청피로 작업 효율을 올려 인건비를 절감하라.